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리에이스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제가 다시 매수를 했습니다. 큰 욕심 안 내고 조금씩 한번 담아보려고 하고요. 네, 제가 바로 그 인범님의 영상에 나왔던 주인공 유튜버 리에이스입니다. 저는 4천만 원을 잃었습니다. 뭘로요? 파이코인으로요. 파이코인으로 4천만 원 잃고 최근에 이제 투자를 통해서 크게 뭐 잃었었잖아요. 그랬다 조금 복구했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제가 큰 욕심 안 내고 다시 한번 매수를 해볼 겁니다. 저 이제 선물거래 이제 하는 방법을 좀 알았고, 뭐 선물거래가 도박판이네 뭐네 하는데 님들 그냥 코인 투자하는 것도 도박판이에요. 똑같아요. 그냥 좀 더 위험하고 안 위험하고 차이지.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 인증해드리는 거는 아주 소박하게 시작했어요. 37만 370 아니 373 USDT 한 50만원 돈 돼요 대충. 요걸로 시작을 했고 지금 좀씩 제가 포지션 늘려갈 거예요. 일단 요만큼 제가 한번 보내봤고 지금 3.407달러라고 돼 있는데 그냥 평단화 다 공개할게요. 청산가하고 반대매매에서 꼭 저 죽이세요. 자, 지금 보면 reprice 돼 있죠. 이거 보시면은 0.2789거든요. 와, 이만큼까지 오면 그냥 풀매수 때려야 돼요 이거는. 일단 5배로 들어가 있는 상태고 뭐 수익이 이렇게 났다라고 하는데 현재 요거 찍는 시간은 제가 8월 27일 오후 7시 39분 기준입니다. 요거는 그 전에 산 거예요. 오늘 산 건 맞고 이 영상 찍는 기준으로 현재 가격 보면은 0.3420달러, 대충 지금 11달러 먹고 있는데 금액으로 보면은 3%예요. 3%. 되게 소박하죠. 제가 이제 마음 먹었어요. 요거로만 이제 소박하게 하면서 좀 조금씩 컨트롤 해가지고 수량도 늘려가고 여기보다 더 빠지면 저한테는 오히려 기회입니다. 제가 이거 절대 잃지 않도록 한번 해보려고 해요. 과거에는 제가 이제 선물거래 실패한 원인을 좀 말씀드려보면 선물거래에서 가장 큰 게 이제 몰빵이에요. 몰빵. 인생 몰빵에서 한 방에 가자 약간 이런 마인드 때문에 여러분들 선물거래 다 그냥 부러지는 거예요. 분할 매수 하잖아요? 절대 안 뒤져요. 분할 매수로 다다다다닥 한 20분할 30분할 해보세요. 진짜 안 뒤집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는데 그게 이렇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많이 뒤지는데 여러분들 요번에 제가 절대 안 뒤지도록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저도 매수를 좀 한 상태라는 거 일단 인지하시면 좋겠고, 뭐 사실 제가 뭐 매수를 한 게 대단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진 않아요. 제가 매수한 거 대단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냥 매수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건데 뭐랄까요. 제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 파이코인을 갖다 언제 팔았습니까? 파이코인을 판 시기를 제가 보면은 4시간 봉? 아, 이거 4시간 봉인데 이거 너무 너무 그렇다. 제가 언제 팔았냐면은 0.46 될 때 있죠, 이거. 이때가 이제 8월이거든요. 8월달? 8월 10일? 이때 팔았어요. 이때 팔아서 제가 다른 걸 선물거래 진입해가지고 실제 텔레그램 방 인증해놨어요. 200만원으로 일주일 만에, 아, 187만원으로 일주일 만에 400 만들어서 200 출금하고, 그리고 그 200으로 나머지로 1300 만들고 선물거래에서 뺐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0.34, 0. 아까 전에 보셨던 것처럼 0.3308 해가지고 이 평단에 들어왔거든요. 좀 적절한 것 같아요. 뭐 코인 더 빠져도 괜찮아요. 계속 제가 물탈 거니까. 무한 물타기로 한번 제가 한번 파이 승부 한번 봐보겠습니다. 진짜 깊게 마음 먹었고 굳은 마음으로 다시 해볼 거고, 제가 들어갔다가 악재면 여러분들 피하셔도 됩니다. 제가 평단까지 공개할 정도면 자신 있다 이 얘기로 좀 들어간 거고, 그만큼 여러분들 오른다 이 얘기는 아니에요. 제가 들어갔다 해서 오르는 거 없습니다. 악재일 수도 있으니까 피하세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지금 그 OKX 뱅사 그리고 트랜스파이 해가지고 10개의 KYB 업체가 있다라는 거. 이 외에도 이제 업체가 좀 더 추가돼야 될 그런 시기도 좀 온 것 같고, 이제 좀 많이 됐잖아요. 자, 2월에서 지금 8월달 지나고 있어요. 6개월 지났어요. 그쵸? 이만큼 됐으면 이제 KYB 업체들 더 공개 많이 할 때 됐어요. 이런 거 인간적으로 좀 있어야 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자, 그리고 이제 그 PiNetwork 지금 보면은 뭐 팔로우 숫자 의미 없어요. 팔로우 숫자보다는 뭡니까? 공식 PiNetwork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우리가 일단 트위터 보면은 원래 여기 6천만 찍혀 있던 게 이제 몇 천만 명이라고 해서 나와 있어요. 수천만 명. 수천만 명이라는 내용과, 최근 공지를 보면은 뭐 이렇게 8월 21일 해가지고 해커톤이 시작됐다라고 나와요. 이 해커톤에 대한 일정도 여러분들 보시면 8월 15일부터 뭔가를 받기 시작했고, 그죠? 그리고 2100명의 뭐 사용 개발자가 참여를 위해 등록했다. 10월 15일까지 진행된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일단 3분기 마무리 단계에서 9월 30일에는 도메인 마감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고, 그리고 10월 15일까지 진행된다고 했으니까 해커톤에 대한 내용이 어느 정도 10월 15일까지고, 그러면 제가 볼 땐 10월 한 31일 이쯤에 뭔가 좀 발표가 있을 것 같아요. 해커톤은 보통 한 2주 안에 뭔가 발표되더라고, 다 끝나면. 이런 걸 생각해 본다면은 또 어느 정도 나름 자기네들은 호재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 9월 30일 이전에 한 번은 튀어 오를 거다. 저는 이제 한 달이라는 여유가 남아있는데 벌써 들어온 거 너무 빠른 거 아니냐 하시겠지만, 뭐 금리나 이슈도 있고 하니까 코인 시장에 여러 가지 그 호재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0.34까지 빠진 건 너무 심하게 빠진 거 아니냐. 이젠 조금 환골탈태해야 되지 않나. 전 이런 생각에 약간 오른다 쪽에 베팅을 했고, 아마 많은 분들이 당연히 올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지금 그냥 현물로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마이너스 60% 이렇게 투자하신 분들 많아요. 마이너스 70%. 가끔가다 이제 파이코인 때문에 고민된다고 살자 어렵다 막 이런 얘기도 하고 죽고 싶다 얘기도 하는데, 아니 누가 파이코인에 몰빵을 해요. 파이코인 무료 채굴 코인인데 여기다 왜 몰빵을 하셨어. 그러니까 어? 이런 분들 어쩔 수 없어요. 투자 각자 판단이고 선택인데, 제가 메일로 상담 많이 하거든요. 근데 마음이 아파. 근데 그런 분들까지 제가 막 쪽팔리라고 막 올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뭔가 좀 고민을 한번 해보면 좋겠고, 일단 이 무료 채굴 코인이라고 하더라도 그 뭔가 비전이 좋으면 사는데 아직까지는 뭔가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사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뭔가 좀 살려는 움직임들이 보이기 시작하면은 저는 제 기대에는 일단 0.4달러 정도는 다시 또 돌파하면서, 이게 여러분들 계속 떨어져서 그렇지 한번 뭔가 딱 반등해서 반짝이 아니라 이렇게 딱 뚫고 올라가면 팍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그 시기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올라가게 되면 가볍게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아무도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이제 0.1달러 단위로 봤을 때도 실제로는 매수세가 진짜 많아요. 보면 buy가 많지 여러분들 떨어진다 쪽에 걸려있는 게 13.42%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진짜 아래쪽에 다 걸어놨다는 거예요. 진짜 다 한번 열심히 사보가자 하는 이런 생각 때문에. 그렇다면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알 수 없지만 일단은 지금 상태에서 지금식에서 확 이제 올라줘야 약간 전 정상일 것 같다 생각하는데, 제가 무슨 선침에 때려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저 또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이건 모르는 겁니다. 근데 저는 분명히 말했지만 이거 각자 판단과 선택이고, 전 떨어져도 분명히 아주 무한 물타기로 제가 이번에는 한번 신명나게 빠져나갈 그럴 준비들을 좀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뭐 한번 각오해보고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뭐 각자 판단이니까 여러분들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 파이코인을 조금 선물거래 5배로 좀 담아놨다. 그렇지만 각자 판단이라는 거 좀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파이코인을 채굴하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파이코인 생태계를 위해 노력하시는 모든 pioneer분들 오늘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